네, 여기는 무화과 삽목한 자리예요. 무화과 삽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열매가 이렇게 맺었어요. 너무 예쁘죠? 어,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이거든요. 이십사일인데 여기 지금 삼월 이십구일 날 삽목한 거거든요. 그럼 아직 한 달이 안 됐잖아요. 한 달이 안 됐는데 싹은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여기 보면 열매가 이렇게 맺혀 있어요. 음, 한 달도 채 안 됐는데 여기도 열매가 세 개나 있는데요. 주렁주렁 열렸네. 와, 너무 신기하네요. 여기는 두 개가 이렇게 열매가 열렸어요. 이렇게. 음, 여기도 열매가 두 개나 열렸네요. 아, 얘도 예쁘네, 얘도. 어, 요렇게 지금 한 달이 채 안 됐잖아요. 안 됐는데 싹도 나고 열매도 열렸지만 아직은 뿌리가 형성되지 않았을 거예요. 뿌리까지 형성되려면은 한 달은 더 있어야 되고요. 이게 지금 뿌리가 형성되지 않았지만은 싹도 나고 뭐 열매도 열리는 것은 이제 살아있다는 증거죠. 음, 그럼 이제 한 달 정도가 지난 다음에는 얘들의 뿌리가 완전히 내리면서 이 열매도 커지고 이파리도 더 커질 거예요. 근데 무화과는 그냥 꺾어서 그냥 꽂아만 놔도 잘 살아나는 게 무화과입니다. 아, 도전 한번 해보세요. 무화과는 굉장히 쉬워요. 그리고 이제 이거 꽂아놓고 이 흙에 물이 마르지만 않게 수분만 유지시켜주면 그냥 무조건 삽니다. 음, 도전 한번 해보세요.